자, 유형 분석 기출문제입니다. 277번 3차 방정식의 세 근 중에 가장 큰 근과 가장 작은 근의 합을 구하시오. 그래서 일단 방정식을 풀어봐야겠죠. 인수정리를 이용을 해야 되겠네요. 자, 2를 한번 대입을 해봅니다. 2를 대입을 해보면, 자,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0이 됐죠. 그래서 이것은 x-1을 인수로 가지니까 x-1에다가 여기에 2차가 들어가겠죠. 역시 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야겠어요. 조립제법을 이용하자. 자, 1을 쓰고 계수를 써봐요. 1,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내려 쓰고 곱하고, 자, 곱하고, 자, 더합니다. 더해요. 자, 4가 되겠고, 자, 3이 되겠고요. 3, 0이 됩니다. X의 제곱 플러스 4x, 자, 플러스 3. 그러면 x 마이너스 1에다가 x 플러스 1을 하고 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래 근을 한번 쭉 써보면 가장 작은 근이 마이너스 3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1이고 1 이렇게 되겠어요. 지금 가장 작은 근과 가장 큰 근 합을 구하겠죠. 그러면은 가장 작은 근이 마이너스 3이고 가장 큰 근이 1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278번입니다. 3차 방정식의 세 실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 때 이렇게 대소관계 이렇게 하겠다 그 말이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 감마 값은 세 근을 다 구해야 되겠죠. 이건 근과계수 관계 이용한 문제는 아니죠. 자, 1을 한번 대입을 해봐요. 자, 1을 대입을 해보면, 자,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6. 자, 어쩝니까? 0이 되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x 마이너스 1 인수로 갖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2차가 이제 들어갑니다. 역시 이제 조립제법을 이용을 해야겠어요. 조립제법을 이용을 하자.
자, 1을 쓰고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자, 6 내려 쓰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자, 0이 나오고, 그래서 여기 이제 x의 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x 마이너스 1에다가 자, x 마이너스 3하고 x 플러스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해를 쭉 한번 써보면은 가장 작은 것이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1, 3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제일 작은 것이 알파니까 이게 알파고, 그 다음에 이게 베타고, 이게 감마가 되겠어요. 그죠? 자, 여기서 알파에다 베타를 더하라 하겠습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 감마. 그래서 알파가 제일 작은 거, 베타는 자 1이 될 것이고, 자, 플러스 2 곱하기 감마는 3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5인가요? 5. 그래서 정답은 이제 3번이 되겠죠. 자, 279번 봅시다. 4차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이것은 일단은 <clears throat> 이것을 계수로 이제 이거 약수로 대입해서 찾아봤는데 1을 대입하면 0이 아니죠. 마이너스 1을 넣어봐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1 넣어보면 1, <clears throat> 마이너스 1, 자, 플러스 4, 마이너스 4. 어쩝니까? 네, 0이 나오죠. 따라서 이것은 자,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지겠죠. 좌변이. 그럼 여기는 3차가 이제 들어갈 것이고, 3차가 들어갈 것이고. 자, 조립제법. 자, 계수를 써봅니다. 여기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자, 1에 3창이 지금 0이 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이렇게 내려 쓰고, 곱하면 마이너스 1, 더하니까 마이너스 1, 곱하면 1, 또 0이 되고, 또 0이 되고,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또 곱하면 플러스 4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0이 된다. 따라서 여기가 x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하고 1창은 없고 상수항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2를 넣었더니 또 이제 또 인수정리 해야 되니까 또 1을 넣었더니 0이 아니에요. 자, 그럼 마이너스 1도 0이 아니죠. 2를 넣어봐. 2를 넣어보면 여기는 이제 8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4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4니까 맞죠? 자, 2를 넣습니다. 그러니까 0이 되니까 여기다 다시 한번 조립제법을 이제 쓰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자, 2입니다. 내려 쓰고 2, 1, 2, 2, 다시 4, 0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자, x 플러스 1에다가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이걸 쓰면 되겠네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 자, equal 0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이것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뭘까, 이게? 이건 인수분해 안 되죠. 인수분해 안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면은 모든 실근의 합 그랬어요. 실근의 합을. 그러면 이걸 판별식 구해봐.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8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7로 0보다 작아요. 따라서 이것은 허근을 갖죠. 허근을 가지죠. 그러면 실근은, 따라서 실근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하고 2, 요 두 개 있죠. 두 개. 실근은 두 개를 갖는다. 따라서 모든 실근의 합은 그러니까 2 마이너스 1에서 1이 되겠네요. 정답은 1이 되겠습니다. 자, 280번 봅시다. 4차 방정식의 두 실근 곱을 허근의 합을 B라고 그랬어요. 일단 이제 풀어봐야겠죠. 뭡니까 이거? X 플러스 4x, X 플러스 4x 공통 부분이 있죠. 이게 치환하면 되겠네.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4x 이걸 large x라고 놓습니다. 그러면 large x의 제곱 플러스 2의 large x의 플러스 3 equal 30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자, 이걸 이제 정리를 하면은 large x의 제곱 플러스 2 large x, 그 다음에 6에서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24 equal 0. 인수분해 6, 4. 그럼 x 플러스 6하고 x 마이너스 4 equal 0. 자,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6이거나 또는 x는 4 이렇게 되겠죠. 다시 x에다가 요 2차식으로 다시 넣으면은 자, x의 제곱 플러스 4x가 마이너스 6이니까 이항하니까 플러스 6 equal 0. 요 2차 방정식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판별식을 생각해봐요. 왜냐하면 실근이냐 허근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 이제 4분의 D1을 한번 구해봐요. 그러면 b 다시 제곱 이렇게 4죠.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6이 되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2가 돼서 0보다 작네. 따라서 두 허근을 갖는다.
두 허근을 가져요. 그 다음 이번에는 이제 이걸 생각하는 거죠. 자, x의 제곱 플러스 4x가 4니까 다시 이항하면 4 equal 0이 되고요. 이것도 4분의 d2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이거는 역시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가 되겠죠. 이거는 8이다. 0보다 크다. 그래서 이것은 두 실근을 갖는다. 이게 4차 방정식이 두 허근과 두 실근을 가지고 4개의 근을 갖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두 실근의 곱을 A 그랬으니까 요 2차 방정식에서 이제 실근이니까 여기죠. 여기서 A를 구해야 돼. A는 뭐야? A는 두 실근의 곱이라고 그랬어. 곱. 그러니까 근거 계수항에서 알파 베타니까 마이너스 4가 그대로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 허근을 갖니까 허근의 합을 B라고 한다 했어. B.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뭐야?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니까 얼마? 마이너스 8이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81번 봅시다. 4차 방정식 모든 근의 곱은, 그래서 이걸 풀어야겠어요. 자, 이런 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공통분이 생기도록 두 개씩 묶으라고 그랬죠. 그러면 상수항끼리 더해서 같도록 묶어주자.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렇죠. <clears throat> 이 x하고 이렇게 묶고 이렇게 두 개 묶으면 되겠지. 왜냐하면 여기 상수항 0이잖아요. 0하고 3 더하면 3이고 1하고 2 더하면 3이니까 상수항끼리 더해가 같도록 두 개씩 묶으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자, x에다가 x 플러스 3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 이렇게 마이너스 3 equal 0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x의 제곱 플러스 3x 하고 이거는 x의 제곱 플러스 3x하고 플러스 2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3 equal 0이 된다. 치환하자. 이렇게 치환하자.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3x를 large x라 놓자. 그러면 x 곱하기 x 플러스 2 마이너스 3 equal 0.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equal 0. 그래서 이제 x 마이너스 1하고 x 플러스 3 equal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가 1이거나 x는 뭐이다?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x가 1일 때를 생각해 보면, 자, x의 제곱 플러스 3x가 1이니까 마이너스 1 equal 0. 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X의 제곱 플러스 3x가 equal 마이너스 3이니까 이항하면 플러스 3 equal 0. 자, 잘 봅시다. 모든 근의 곱은 그랬어요. 우리가 이 4차 방정식인데 두 개 2차 방정식이 되잖아요. 그러면 모든 근을 곱하면 여기서의 두 개의 근을 곱하고 여기서 두 개의 근을 곱해갖고 싹 더 곱하면 되겠죠. 자, 뭐 여기 실근하고 나눈 게 아닙니다. 그냥 모든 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곱은, 자, 여기서 두 근의 곱은 이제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여기서 두 근의 곱은 3이 되겠죠. 됐어요? 그럼 네 근의 곱은 이렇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자, 잘 모르겠으면 요거의 두 근을 갖다가 만약에 알파 베타라고 놔봐봐. 요거의 두 근을 갖다가 감마 델타라고 놔봐요. 그러면은 여기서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얼마? 마이너스 1. 여기는 감마 곱하기 델타가 얼마? 3이잖아요. 그러면은 네 개 근이 알파 베타 감마 델타거든요. 그러면은 네 근을 모두 곱하니까 알파 베타 곱하기 뭐 감마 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마이너스 1 곱하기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3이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바로 곱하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282번입니다. 4차 방정식의 두 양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제곱의 합을 구해라. 자, 이런 걸 우리는 복이차 방정식이라고 하죠. 근데 이거는 두 가지 방법 다 돼요. 치환해도 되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되고, 이게 완전 제곱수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다 되는데 치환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하죠, 당연히. 그래서 x의 제곱을 large x라고 놔보자. 그러면 large x의 제곱 마이너스 5의 large x 플러스 4 equal 0. 자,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1 large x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되죠. 그럼 large x가 1인 경우 또는 large x가 4인 경우 이렇게 되죠. 그래서 x의 제곱이 1이라는 얘기니까 여기서 이제 x는 뭐이다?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x의 제곱이 4이기 때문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온다. 4개 근이 나왔죠. 여기서 두 양근을 알파 베타를 한다고 그랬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양근만 기니까 알파가 만약에 1이면 베타는 뭐가 돼? 자, 2가 되겠죠. 뭐 바꿔서도 되겠죠. 근데 우리는 그냥 제곱의 합만 구하면 되니까요. 이대로 합시다. 그냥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자, 1 플러스 4가 되죠. 그래서 이제 5가 되겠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해서 변형해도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x의 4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4 하고 마이너스 x제곱 하면 똑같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완전제곱이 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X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완전제곱이 돼요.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래서 이건 인수분해가 x의 제곱에 이것부터 먼저 쓰면 플러스 x 마이너스 2하고 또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고, 이거 인수분해 인수분해 다 됐죠. 그렇게 해서 해도 된다 말입니다. 자, 283번 봅시다. 4차 방정식의 네 근을 갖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고 할 때, 자, 이거의 값을 구하시고 그랬어요. 일단 요거를 인수분해 해야죠. 복 2차식이죠. 복 2차 방정식. 이거는 이제 치환해 갖고 되는 것이 아니죠. 그럼 뭐 해라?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변형해라. 그래서 요거는 2의 제곱이니까 얘가 4만 있으면 되는데 마이너스 8이 있으니까 분리를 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x의 4제곱, 자, 마이너스 4x의 제곱 하고 플러스 4 이렇게 놓고 마이너스 4x의 제곱, 자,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은 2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인수분해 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이것이 0이거나 이것이 0 이렇게, 자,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가 0 또는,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가 0 이렇게 되겠죠. 자, 네 근인데 여기서 두 근 두 근이니까 요거의 두 근을 갖다가 뭐라고 놓을까? 알파, 베타로 놓고요. 요것의 두 근을 감마 또 델타로 놔봅시다. 뭐 바꿔서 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두 근의 합을 한번 우선 구해봐요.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두 근의 곱은 또 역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서 감마에다가 델타를 더해봐요. 두 근의 합은 2가 되겠고, 감마 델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걸 가지고 이걸 구하라겠어요. 그러면 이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를 묶어갖고 하면 되겠어요. 앞에 거 두 개를 갖다 통분해봐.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로 되고, 자, 뒤에 거 두 개는, 자, 감마 델타분의 감마 플러스 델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2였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역시 또 마이너스 2, 다 플러스 감마 델타 곱은 마이너스 2, 감마 플러스 델타는 자, 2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그럼 이건 1이고 이건 마이너스 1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0이 되네요. 그래서 정답은 0이 되겠습니다.
자, 284번 봅시다. 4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알파라 할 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구해라. 이 4차 방정식 특이하죠. 자, 어쩝니까? 계수가 이 중앙항을 기준으로 해서 계수가 같아요. 어떻게 같아요? 이렇게 같고 또 여기 1, 1 같아. 이렇게. 이런 걸 우리는 이제 옛날에 상반방정식이라고 해요. 상반방정식. 상반방정식이라고 했다고요. 상반방정식 푸는 방법은 계수를 제외한 중앙항으로 양변을 나눠요. 예. 중앙항. 양변을 나눈다. 나눈다. 물론 계수는 제외합니다. 여기서는 중앙항 뭐가 돼요? X의 제곱이죠. X제곱으로 양변을 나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눠 봅니다. X제곱으로 양변 나누니까 여기는 뭐가 돼요? X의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는 자, 4x가 되겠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3만 이렇게 남고 여기는 뭐예요? 자, x분의 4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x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묶으냐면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어요. 그러면 자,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하고 이건 4로 묶으자고. 4로 묶으면 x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을 그대로 써주고요. 자, 그러면 자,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은 자, 이것은 이거로 표현이 되잖아요. 이것은 자, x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제곱에서 2만 빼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은 자, 요 부분을 갖다가 large x로 이렇게 놓으려고요. large x로. <clears throat> 그러면 large x의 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4의 large x 마이너스 3 equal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는 0이 된다. 이 large x입니다. 자, 인수분해 large x에다가 플러스 5 그 다음에 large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large x가 마이너스 5 또는 large x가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large x가 지금 이거였으니까 x 플러스 x분의 1이 마이너스 5 또는 x 플러스 x분의 1이 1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양변을 x로 곱해줘요. 양변을 x로 곱해. <clears throat> 그럼 여기가 x의 제곱이 되고 <clears throat> x제곱에서 이항하니까 플러스 몇 x? 5x가 되겠고 플러스 1 equal 0가 되겠어요. 마찬가지 이거는 x 곱하니까 x의 제곱에 여기다 x 곱에 이쪽으로 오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 여기는 자, 1 equal 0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자, 이건 인수분해 안 되니까 판별식 구해봐. D1, 자, b제곱, 자, 25 마이너스 4ac 4. 그러면 얼마? 21이니까 0보다 크죠. 따라서 두 실근을 갖죠. 두 실근을 갖고. 이거의 판별식 구해봐요. 자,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4. 이건 이제 마이너스 3이니까 0보다 작아요. 따라서 뭐다? 두 허근을 갖는다. 두 허근을 가져요. 그런데 한 허근을 알파라 할 때 그랬어요. 그러면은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요 근이 알파가 되는 겁니다. 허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걸 대입하면 성립해야죠. 따라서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은 0이 돼야 되겠다. 그런데 뭘 구하라 했냐면은 알파 제곱에서 알파를 뺀 값을 구하라 마치 있네요. 그래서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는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